이 영상은 전라북도 교육청 미래교육연구원과 함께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과학 4학년 2학기 3단원 그림자와 거울 8번째 시간입니다. 거울은 빛을 반사하는 성질이 있어서 우리 생활에 다양하게 사용되는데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일상생활 속에서 거울이 사용되는 예를 생각해 볼까요? 먼저 화장실 세면대 거울이 있습니다. 세수할 때 자신의 얼굴을 비춰볼 수 있지요. 다음으로 자동차 뒷거울. 자동차 뒤의 도로 상황이나 뒤 자동차의 모습을 볼 때 사용됩니다. 화장대에도 거울이 있는데요. 화장이나 머리 손질을 할 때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용실에 있는 거울. 거울을 통해 현재 상태를 보며 머리를 자를 수 있지요. 또 무용실에 있는 거울. 자세가 맞는지 모습을 확인할 때 사용됩니다. 그리고 옷가게에도 거울이 있는데요. 옷이 자신에게 어울리는지 볼 때 이용되곤 합니다. 한편 엘리베이터에 있는 거울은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는 것 외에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는 효과도 있답니다. 그렇다면 이외에 또 거울을 사용하는 사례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태블릿 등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여 거울이 우리 생활에 이용되는 사례를 직접 찾아볼 거고요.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빙고판에 거울을 이용하는 예를 채워봅니다. 그리고 모둠별로 한 명씩 돌아가며 빙고 게임을 해볼까요? 공부 내용 정리. 1. 거울은 빛을 반사하는 성질이 있어서 우리 생활에 다양하게 사용된다. 2. 일상에서 거울이 사용되는 예에는 화장실 세면대 거울, 자동차 뒷거울, 옷가게 거울 등이 있다. 3. 엘리베이터 거울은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는 효과도 있다.